어우, 대장이 한 거야?
맛있죠?
어, 맛있어.
<laughs> 야, 내가 우리 돌핀 온다고 임마 손님도 안 받고요. 어? 꼭두 새벽부터 기어나가고 벌벌벌벌 떨면서 물고기 잡습니다 임마.
맛있네 진짜. 어우.
낚싯대 여기 있으니까 하고 싶으면 해.
현진 하됐네.
아저씨, 내가 여기 내려온 지 벌써 5년 넘었거든요.
응? 어우, 대장이 한 거야?
맛있죠?
어, 맛있어.
<laughs> 야, 내가 우리 돌핀 온다고 임마 손님도 안 받고요. 어? 꼭두 새벽부터 기어나가고 벌벌벌벌 떨면서 물고기 잡습니다 임마.
맛있네 진짜. 어우.
낚싯대 여기 있으니까 하고 싶으면 해?
현진 하됐네.
아저씨, 내가 여기 내려온 지 벌써 5년 넘었거든요.
응? 그린이 누나도 재작년에 관두고 부동산 차렸어.
그래? 그린이도 오래 버텼다.
그린이 누나도 재작년에 관두고 부동산 차렸어.
그래? 그린이도 오래 버텼다.
어렸을 때 아빠랑 여기 낚시 와가지고 전 옆에서 구경하다가 이렇게 같이 걸었거든요.
그래요?
나는 커서 뭐가 될 거야. 아빠랑 결혼할 거야. 막 이런 얘기도 하고. 근데 이젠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어요. 어렸을 때 아빠랑 여기 낚시 와가지고 전 옆에서 구경하다가 이렇게 같이 걸었거든요.
그래요?
나는 커서 뭐가 될 거야. 아빠랑 결혼할 거야. 막 이런 얘기도 하고. 근데 이젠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어요. 에?
자, 일단 일로 와요. 이쪽으로 와서 앉아요.
아, 네네.
대장, 제가 여기 앉을게요.
안으로 들어와. 아, 접시를 좀 갖고 와.
뭔 회를 사왔어요.
먹고 싶다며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. <laughs> 혜영 씨 혹시 술 할 줄 알아요?
아, 네, 그럼요.
그래요? 그럼 한잔 해야지 우리.
네.
어? 바닷가 앞에서 한잔 해야지. 아이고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에?
자, 일단 일로 와요. 이쪽으로 와서 앉아요.
아, 네네.
대장, 제가 여기 앉을게요.
안으로 들어와. 아, 접시를 좀 갖고 와.
뭔 회를 사왔어요.
먹고 싶다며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.
<laughs> 혜영 씨 혹시 술 할 줄 알아요?
아, 네, 그럼요.
그래요? 그럼 한잔 해야지 우리.
네.
어? 바닷가 앞에서 한잔 해야지. 아이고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